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사하라에이아이 이백 원대 뚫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조정이 잠깐 들어가고 있는데 이 단기 조정 중임에도 불구하고 사하라에이아이 코인이 올라가고 있는 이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었지만 사하라에이아이 코인 칠월에도 말씀드린 게 초기 투자자 각성 lockup 해제됐다. 길었던 조정이 드디어 끝났다. 백삼 원일 때 칠월 팔일 금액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봉 차트 보시면 칠월 팔일 여기입니다. 굉장히 낮았죠. 백 원대에서 제가 올라간다고 말씀드린 이후로 굉장한 상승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끝날 게 아니고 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나와주는 게 며칠 전 백악관에서 첫 암호화폐 정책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이거 상당히 기대 많이 했는데 미국이라는 초강대국이 세계 코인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정책을 보여주나 싶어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약했습니다. 왜? 여러 가지 로드맵을 보여준 건 사실이지만 정확한 내용들은 보여주지 않고 정확한 내용은 구월에서 시월로 미뤄졌다라고 발표가 됐기 때문에 구월에서 시월이면 지금 약 두 달 정도 남았죠. 그렇다는 얘기는 최소 두 달, 세 달 정도는 불장 같은 흐름이 이어질 것이고 이 불장 같은 흐름 속에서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는 모습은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하라에이아이 코인은 올라가고 있죠. 왜? lockup 해제 일정이 있기 때문에 올라가고 있고 제가 그 lockup 해제 일정 정말 어렵게 찾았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인들 상대로 공개되지 않고 브이씨, 기관들 상대로 공식 일정이 발표됐는데 저희는 일반인이기 때문에 해당 자료를 얻기 굉장히 힘들었으나 제가 직접 사하라에이아이 코인 관련해서 현재 lockup되어 있는 물량이 얼마나 있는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퍼센트는 풀려있고 칠십팔 퍼센트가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브이씨 기관이 엄청나게 많은 매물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lockup 해제가 진행되었을 때 목표하고 있는 금액과 얼마까지 상승이 나와주고 어떤 흐름을 보여줄 것인지 제가 직접 공식적인 lockup 해제 일정과 우리가 알아야 하는 모든 자료들, 비공식이죠. 왜? 일반인한테 공개된 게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영상이 삭제될 수가 있어서 부득이하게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일일삼삼으로 사하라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lockup 해제 일정 보내드릴 거고 매수가, 매도가 실시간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사하라라고 문자 세 글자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불장입니다. 불장인데 잠깐 조정이 들어가고 있긴 하지만 이 불장 속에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부분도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손해보고 있는 분들도 좀 있다 보니까 제가 직접 멘토가 되어드릴 테니 사하라 많이 남겨주시고 많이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불장이라고 계속 강조드리는데 잠깐씩 조정이 나오기도 하고 흔들리는 모습 보여줄 때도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못하시는 것 같아서 불장에 꼭 맞는 역대급 이벤트 하나 준비해놨으니까 지금부터 영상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가상화폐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를 하나 뽑아라 하면 누가 뭐라 해도 이티에프라고 생각합니다. 이티에프 상장지수 펀드, Exchange Trade Fund의 줄임말로 특정 지수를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를 거래소에 상장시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펀드를 뜻합니다. 라고 나와 있죠. 쉽게 설명드리자면 이티에프는 전통 금융시장에 익숙한 기관 투자자들이 가상자산에 직접 코인을 보유하지 않고도 투자를 가능하게 해줄 수 있게 해주고, 뭐 예를 들어서 연기금이나 헤지펀드, 뭐 은행, 패밀리오피스 등이 이티에프를 통해서 수십억에서 수천억 단위의 자금을 암호화폐로 유입시킬 수 있다. 즉 기관용 입장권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려면 바로 에스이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등 공식 규제기관의 승인 절차를 통과해야 합니다. 쉽게 에스이씨에 통과되면 아, 이 코인은 믿을 만한 코인이다. 즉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면서 코인 가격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줄 수밖에 없다. 왜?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주식처럼 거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코인 거래소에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넓은 투자 접근성을 가지, 가질 수 있고, 특히 미국 뉴욕 증권거래위원회나 나스닥 등 시장에서 거래되게 되면 유통 금액부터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티에프는 선물과 현물이 있는데 선물, 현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는데, 현물은 실제로 코인을 매수해서 운용하는 거고 선물은 파생상품으로 계약을 하게 됩니다. 뭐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 바로 이러한 이티에프 신청 또 승인 이런 부분 관련해서 지금 코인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 이걸 미리 알 수가 있다면, 이티에프 승인 상품을 미리 알 수 있다면 그 코인에 투자해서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면 이걸 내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과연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여러 가지로 찾아봤습니다. 이티에프 승인 관련해서 미리 알 수 있는 방법 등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국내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투자하려면 등등등 뭐 기사도 많이 찾아봤는데요. 이렇게 증권회사에서 직접 금융권에서 이티에프 승인 관련해서 이 부분까지도 다 읽어봤는데 크게 나오는 이슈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포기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다가 우연한 계기로 정말 역대급 자료를 찾아버렸는데요. 바로 에스이씨 공식 자료를 정리해 놓은 사이트, 누구보다 실시간 대응을 빠르게 할 수밖에 없는 자료를 찾아놓은 사이트를 찾았고, 거기서 어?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라고 생각해보고 정말 열심히 찾아본 결과 내부 직원이 실제로 여러 뭐 해외 은행이라든지 여러 헤지펀드, 연기금, 은행 등으로 직접 자료를 전달하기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 숨겨진 사이트를 찾게 되면서 해당 자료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재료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만 알 수 있게끔 제가 이 사이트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전달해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 사이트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나는 직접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일삼삼 번 제 핸드폰 번호로 승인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신다면 해당 사이트 알려드리고 또 누구보다 빠르게 이티에프에 관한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게 정보 추가적으로 전달해드릴 테니까 승인이라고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